이천오백 원! 저도 그 이상 물러설 수 없습니다.
이천오백 원. 알겠습니다.
와.
제가 네, 구독자분들한테 네.
와, 미쳤다. 여러분, 역대급 네고입니다, 지금.
아.
여러분, 지금 사십 피트 몬트리올이면 사실 그렇게 어려운 정비가 아니거든요. 지금 쳐본 결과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. 레인 컨디션이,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. 와, 지금 많이 나와서 깜짝 놀랐어. <laughs> 참치까지 그냥 막 가면서 핀이 그냥. 아, 나갔는데. 오, 나이스! 야, 지금 저 올림픽 나가는 줄 알았어요. 점프를 그냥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네고를 하려고 지금 몸을 쓰고 있습니다. 어, 근데 레인 진짜 어렵다. 진짜 어려워. 아이씨. 스피드를 좀 줄였어요, 지금. 아, 스피드를 근데 줄이면은 좀 팔 것 같은 느낌이 들고, 원래대로 치면은 그냥 미끌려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었습니다.
어.
오,
대빵님 죄송해요.
오, 스핀이 장난이 아니십니다, 지금.
네, 공.
저보다 지금 커요, 각이.
아휴. 아. 아유, 어디다 놓죠? <laughs>
자, 강성희 프로님이 지금 핸디 포함 백구십팔 점을 기록했고요. 제가 이백십육 점을 기록하면서 일 대 영으로 됐습니다. 대빵님이 굉장히 지금 크게 거셨어요. 이번에 저도 네고를 무조건 성공을 시켜야 되는 상황이고, 네고를 반드시 방어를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.
살살 쳐주시고.
아, 그건 안 됩니다.
아, 네.
<laughs> 부장님 표정이 지금 굉장히 긴장감이 흐르고 계세요, 지금.
네, 저 지금 팔짱 끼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저기 좀 없애주세요.
자, <laughs> 아, 여기 칸막이 칠까요?
<laughs>
자, 이제 두 번째 경기예요. 성공권 다시 정해야 되거든요.
먼저 치시죠?
아, 또 이번에 제가 칠까요?
예, 예.
와, 예측하고 내렸는데도 지금 강한 상황이네요.
아, 아, 스플릿이 왜 이렇게 많이 나죠?
저 레인이 너무 예민한 것 같아요.
예민한 걸로 할까요? 제가 잘 쳤는데 예민한 걸로? 아, 아 그러시죠.
네, 네, 그렇게 가시죠. <laughs>
아!
혹시 축구 자주 보세요?
아, 축구 완전 싫어해요.
와, 내렸더니 도도네. 와, 지금 머리가 복잡해지고 있습니다. 지금 계산해서 내리면 도도입니다. 지금 레인이.
아.
와, 지금 응원부대가 지금 <laughs> 쓰레기를 딱 치시니까 뒤에서 막 그냥. 박 피디, 나도 응원해줘. 와, 저거는 또 밀려. 와, 좀 소심하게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몬트리올 원래 안 이런데.
오!
아, 아,
오! 치는데.
아,
오!
아, 이런 게 핀이 나가줘야 조금 이렇게 이어가는 건데, 아, 저런 게 안 나가주네요.
아. 아우, 안쪽! 으!
와, 이번에 참치가 제대로 갔네, 제대로 갔어.
오! 아, 십 번 잡은 지 너무 오래됐어요. <laughs>
십오 핀이 너무 오랜만에 했었죠? 와, 제가 저런 핀 액션을 좋아하기는 한데 조금 심했어요, 이번에.
아유, 인정, 인정.
<laughs> 와, 와, 진짜 저도 오랜만에 진짜 힘든 경기예요.
아, 십 번 또 남았는데 어떡하죠?
아, 역시 두 번의 실수는 안 하시네요. 됐다.
아,
제가 마무리를 다 해야 이깁니다.
아,
아직은 한 핀 질 수도 있어요, 지금. 됐다.
과연?
와!
오. <laughs>
와! 진짜 간만에 진짜 어려운 게임이었네요, 진짜. 야. 여러분, 너무 적극적으로 네고해주기 싫다라는 지금 샷이 지금 계속 나오고 계시거든요.
아, 저도 한 번의 기회를 좀 잡고 싶네요.
네. <laughs> 마저 스트라이크를 치시면 핸디까지 포함해서 제가 한 핀을 지게 됩니다.
<laughs> 아.
백구십삼 대 백팔십오 점으로 핸디 포함 동점이 나왔어요. 아쉽게도 핸디를 드렸기 때문에 이 대 영으로 경기가 끝났습니다.
예. 아, 좀 아쉽지만 어떻게 볼링 한쪽이라도 좀 주시면 안 될까요?
네. 네?
<laughs> 이거 안 되나요?
네? 네?
볼링 한쪽.
지금 <laughs> 엄청 힘든 경기였어요. 진짜 볼도 막 이것저것 고민하고 바꾸기도 많이 바꾸고 진흙탕 대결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.
아, 예.
부부싸움하고 그런 거 아니죠?
그렇진 않고요.
네.
집에 가면 말 한마디도 안 해요. <laughs> 대한볼링협회 정석 회장님, 정석 실장님, 제가 여기서 그 편하게 연습하고 도와주신 분들이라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<laughs> 아, 정석 회장님, 저도 여기서 촬영을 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.
네.
자, 그럼 이제 계약서에 바로 지장을 찍으러 출발해 보겠습니다. 자, 저는 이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가지 마요. <laughs>
<laughs> 대표님 가시죠. 네.
아, 너무 후드려 패시던데요?
<laughs> 바로 계약서를 작성하겠습니다.
네. 네네네.
네.
아, 안 찾이는데요? 이거 어떻게 할까요? <laughs> 네.
아, 네. 갓쉬 네고남
정석볼링장 거여점 성공!
네고 성공!